안녕하세요. 더패브릭랩 메바제이입니다. 오늘은 많이 들고 다니는 요 무선 이어폰 에어팟 케이스를 한번 더패브릭랩 미니볼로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여기 이렇게 쏙 들어가는, 아예 파묻히는 전체를 덮는 그런 케이스고요. 밑에를 살짝 누르면 이렇게 뻑 하고 올라옵니다. 그리고 오픈형 요 오링을 달아서 가방이나 아니면 다른 곳에 이렇게 탈착하기도 쉽게 만들었어요. 미니볼 하나로 십 분이면 한 개를 만드니까 어, 금방 만들어서 주변 나눠주기도 좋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이렇게 미니볼 띠지를 떼내고요. 실을 어느 정도 이렇게 풀러 주신 다음에 얘네가 말려 있느라 실들이 많이 날씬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양옆을 잡고 한번 살짝 당겨주세요. 그러면 실들이 이렇게 통통하게 말리면서 이 스티치들이 더 예뻐집니다. 자, 우선 편한 방법으로 매듭을 지어주세요. 저는 이 실 끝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게 둔 다음에 손가락 위에 얹고 한 바퀴 감아요. 그 다음 뒤에 있는 걸 잡고 앞으로 넘겨서 당기면 매듭, 그리고 바늘이 들어갈 구멍이 이렇게 생깁니다. 이 바늘 안으로 팔 밀리미터짜리 점보 코바늘을 준비해서 집어넣고요. 사슬을 다섯 개 떠요. 사슬은 이 바늘 등으로 감아서 부드럽게 통과하면 됩니다. 요 바로 위에 브이 모양 하나가 사슬 하나. 감아서 통과, 둘, 셋, 넷, 다섯. 너무 타이트하지 않고 그냥 바늘에 딱 맞게끔 떠주세요. 그 다음 위에서부터 하나, 두 번째 사슬에 뒤집어 보면 이렇게 코산이라고 부르는 불룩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뒤집었을 때 이 실 아래, 아래에서부터 튀어나온 거 하나, 두 번째, 지금 이 부분입니다. 여기다가 바늘을 넣고 짧은뜨기를 할게요. 자, 지금 요 정면이 아니라 V 정면이 아니라 뒤집어서 실 바로 아래에서부터 하나, 둘.
넣고 실을 한번 감아서 그대로 통과. 살짝 늘린 다음에 다시 실 감아서 그대로 통과하면 짧은뜨기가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 코산 하나, 둘, 마지막 세 번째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떠주세요. 넣고 끌어와서 통과. 넣고 끌어와서 통과. 그리고 제일 마지막 첫 번째죠. 여기도 넣고 끌어와서 통과. 그리고 제일 마지막 지금 여기 요 꼬리실이 있는 사슬에는 짧은뜨기를 두 개 더 떠서 하나, 둘, 셋 요런 모양이 되게 해줍니다. 하나 떴고 같은 자리, 매듭 있는 자리에 짧은뜨기를 두 개 더. 자, 그러면 요렇게 사슬을 기준으로 쭉 떠서 한 바퀴 돌고 이 아랫면을 이제 뜨게 되는 거예요. 자, 제일 마지막 구멍에서 하나, 둘, 세 개의 짧은뜨기가 나오고요. 이 바로 옆에 있는 요 V 있죠? 여기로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를 하는데 이때 요 꼬리실을 얹어 가면서 이렇게 숨겨 가면서 떠주세요. 하나 했고 그 다음 하나, 여기도 이렇게 V 안으로 바늘 넣고 실 가지고 와서 숨기면서 꼬리실을. 그리고 제일 마지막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의 뿌리 부분 여기는요, 바늘을 넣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를 두 개 뜹니다. 하나, 같은 자리에 하나 더. 자, 그러면 지금 이쪽 끝에 있는 사슬도 한 코에 하나, 둘, 셋. 이쪽 끝에 있는 사슬도 한 코에 하나, 둘, 세 개의 짧은뜨기가 오게 됐어요. 케이스의 바닥이 떠졌습니다. 자, 이렇게 케이스를 일 단까지 떴을 때 총 코의 개수는 열 개예요. 그 다음 이, 삼, 사 단은 이 열 개의 코마다 한 코에 하나씩의 짧은뜨기를 뜹니다. 그런데 단을 빼뜨기로 닫고 열지 않을 거기 때문에 한 코에 하나씩 이 짧은뜨기를 그냥 쭉 뱅뱅 돌아가면서 총 서른 개를 뜨시면 돼요. 열 개씩 세 단을 뜨니까. 자, 바로 여기서부터 바로 빼뜨기 없이 이렇게 코 머리 아래로 바늘 넣고 짧은뜨기 둘, 셋. 코를 늘리거나 줄이는 거 없이 이렇게 쭉 떠가면 됩니다.
열 개를 뜨고 나면 이렇게 좀 안으로 말리죠. 저는 지금 이 부분이 바깥으로 나오게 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이렇게 뒤집었어요. 혹시나 내가 어디까지 떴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첫 번째 코에 이 몸통 있죠. 여기다가 이런 단수링이나 아니면 자투리 실, 머리끈, 머리핀 같은 거 이렇게 꼽아두면 더 좋겠죠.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열 코를 떴고 이제 그 다음 단 또 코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열 번. 그러면 케이스의 옆면 이 단이 됩니다. 둘, 삼 단까지 떴고 그 다음 사 단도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자, 요렇게 이, 삼, 사 단까지 뜨고 나서 한번 넣어보면 위에 부분이 살짝 보여요. 이 상태에서 마지막 오 단은 뒷이랑뜨기로 마무리를 할 겁니다. 자, 이랑뜨기는 요렇게 보이는 코 머리 가운데로 들어가서 뒤에 있는 한 가닥 요것만 바늘에 거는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나서 짧은뜨기를 합니다. 요렇게. 지금 뜨는 오 단은 아주 살짝 타이트하게 해주세요. 입구를 조금 오므리기 위해서. 그 다음 코도 이렇게 보이는 코 머리 부위 중에 가운데로 들어가서 뒤에 있는 코 한 가닥만 살짝 당겨가면서 이렇게 열 개 뜨시면 되겠죠. 자, 열 번째를 뜨고 나면 케이스가 구십구 퍼센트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쏙 숨어요. 이 상태에서 꼬리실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주고요. 바늘에 걸려있는 실을 이렇게 쭉 빼주신 다음에 속은 잠시 비워두고 실 정리할 때는 이렇게 돗바늘이 있으면 편해요. 그 다음 하나, 두 번째 코, 요 코 머리 앞에서 뒤로 이렇게 바늘을 넣어요. 그리고 꼬리에 실 꿰서 통과를 하고 모양을 살살 잡아가면서 이 꼬리실이 빠져나왔던 열 번째 요 짧은뜨기 요 코머리 있죠? 그 위로 들어가서 뒤집어 보면 요 아래 이렇게 가로실 있어요. 요거까지 요 두 가닥을 한 번에 통과해요.
자, 그리고 실을 보기 좋게 당겨주면 위에서 볼 때 이렇게 티가 나지 않는 마무리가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은 혹시나 이렇게 단수링 해놓으셨다면 빼고 뒤집어서 꼬리실을 숨기면 돼요. 살짝 뒤집어서 너무 꼼꼼하게 숨기실 필요는 없고요. 이 실들이 그냥 풀리지 않게끔만 살살 빼가면서 저는 이렇게 넣어가면서 고리를 만들어 갖고 할 수도 있고 같은 곳을 한 번 더 이렇게 통과하기도 하고 그럽니다. 좀 숨겨졌다 싶을 때 꼬리실 잘라주고 다시 뒤집어서 자, 이렇게 마무리된 부분들 있죠. 요 이랑뜨기 했던 요 가로실 있는 데에다가 아니면 편한 위치에다가 요 오픈형 오링을 준비해서 같이 달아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포인트도 되고, 자, 그러면 이렇게 포인트도 되고 바로 집어 넣을 수 있는 에어팟 케이스가 십 분도 안 돼서 완성이 됐어요. 자, 손땀이 보통이신 분들은 요 귀요미 에어팟 케이스를 두 개 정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더패브릭랩 미니볼로. 색깔을 다양하니까 여러 개 만들어서 기분에 따라 사용하셔도 좋고 선물하기도 좋은 에어팟 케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